예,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단양군에 위치한 천년고찰 문수사의 소중한 사연을 취재했습니다. 문수사는 충청북도 단양군 칠봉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소박하지만 큰 뜻을 펼치는 천년고찰입니다. 단양 문수사는 영월 보덕사보다 먼저 창건된 사찰이라고 전해지는데, 영월 보덕사는 신라 7세기 의상대사에 의해 창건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서 1400년 가까이 된 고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양 문수사는 조선 중기에 즉 18세기경에 활동했던 어사 박문수가 과거 급제 공부를 했던 곳이라고 전해집니다. 박문수는 조선 경종 때 과거에 급제하여 영조 때 재상 역할을 하면서 영조의 신임과 일반 백성들에게도 존경받는 정의로운 사람으로 전해지고 있어서 문수사가 더 빛나고 있는 듯 합니다. 특히 영조 임금은 박문수가 공부했던 단양 문수사에 대해 조선 이씨 왕조가 중시했던 나무 배나무를 하사했고, 문수사에서는 이 나무를 잘 관리해서 수확된 배를 임금에게 진상했다고 합니다. 이러고 보면 단양 문수사는 조선시대 임금이 아끼던 소중한 사찰이었다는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문수사는 불교의 교리를 충실히 실천한 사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의 최고의 수행은 가난이라고 합니다. 즉 물질보다 맑은 정신을 강조한 것이죠. 문수사는 천년고찰임에도 티나지 않고 자연에 순응하는 듯 가난해 보이지만 영롱한 정의로운 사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수사 대웅전 법당 불상에 3000년 만에 핀다는 우담바라 꽃이 청순하게 반짝이며 고귀하게 피었습니다. 우담바라는 2002년 5월에 발견되어 지금까지 1년간 변함없이 불자와 신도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 희망의 기운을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런 사연이 있는 보호수로 지정된 거.
네네네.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제가 유튜브로 올리고, 그래서 이제 요 배가 보면 우리가 제사 올릴 때도 여기 또 뭐 이 행사를 할 때도 과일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조선시대 때는 또 그 이시니까 이성계가 배나무로 심었어요. 배가 이니까.
네.
그래서 이게 보면 은수사에 이제 이성계가 조선 열기 전에 거기도 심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있다 해가지고 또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이 돼가지고.
네. 그 원래 여기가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저 밑에 도로가 없었어요. 그런 도로도 절에서 저희가 그 확장을 하고 공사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생식을 15년, 저 밑에 2차선 도로도 아스팔트 된 거, 그 40리를 도로를 절에서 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기 좋네, 그래도. 그러네요.
제가 생식을, 예.
아, 절에서 했습니까? 아, 그래요.
제가 15년을 생식을 했습니다. 차 마시러 들어가시죠.
그러시구나. 우담바라 작년에 그 꽃이 피었다고 하던데 지금도 있습니까?
예, 그때 이제, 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디에?
저기 지금 고사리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아니, 지금도 꽃이 있다고 하죠.
나는 안 보여.
저는 여기 돌배나무
어느 손가락에 붙어 있어?
네.
두 번째 손가락.
요거를 이제 저는 중심으로 찍는데 여기 왔으니까
두 번째. 중주 사이 있잖아.
아니, 마음이 깨끗해 보여. 예.
네 번째 요 손가락 요 중간쯤에 보면은 하얀 게 여기에 여기에 버섯하는 게 살짝
하나가 붙어 있어?
아니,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있어? 잘 보이네. 저거 지금 용어 찍는 사진은 잘 나온다.
네, 잠자리 알이면 알이라고 하는데 그게 진짜 잠자리 알이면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래? 이거 봐봐. 아, 그거야. 응.
그게 벌써 없어졌어야 돼요.
그렇지. 저게 물에 가야
네, 저도 잠자리 알은 많이 봤는데 금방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부화되지. 물에 가야만 부화하지. 물에 안 가서 부화가 안 돼.
그 잠자리 아니면은 많이 핀대요, 그게. 많이 까는데, 하나씩 저래 피는 우담바라다, 이래가지고, 이게 또 1년이 넘었어요. 작년 양력으로 그러니까 5월 3일이었으니까.
그 하나가 아직도 있다고?
하나만 걸어 펴가지고 아마 1년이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기적이야, 이게.
이제 모양이
예. 703이 봉우리가. 그래서 이제 여기 문수보살 도량인데,
어?
야, 또 벌써 잘 안 보여.
문수보살님. 그래서 하여튼 좌우지간 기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이 많이 되고, 공무원 사법고시 4급 수석이 하나 나왔어요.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요, 그거.
맞아.
그래요?
곧 올라오겠네.
근데 어떻게 잘못해서 이걸 팔아먹었어요. 이걸 팔아먹었는데 내가 와가지고 소송을 9년 6개월이 걸렸어. 이게 재판을 해가지고.
이런.
그런데 이제 보니까 깡패들 승복을 입었는데 깡패예요. 막 강제로 협박도 하고 막 잠패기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예, 완전히 그냥 포기해라.
맞아.
농지까지 다 땅까지 팔아서 여기 도로 공사를 했는데 무조건 뭐 강제로 그냥 가라 그러니까.
맞아요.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동네 지역 주민들 신도들하고 막 데모하고 싸우고 막 이래가지고 잡아놓았어요.
포항에도 그런 게 있어요. 소송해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또 여기서 사법고시 해가지고 검사가 하나 나온 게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동부지청에 있었어요. 그분이 잡아가지고 조조를 해보니까 이런 허술한 절만 뺏어가지고,
그러시구나.
완전 찾았다는 거죠?
예, 다 쳐줘.
이처럼 조폭 같은 강도를 물리친 것도 우담바라의 구원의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담바라는 3000년 만에 꽃을 피우는 신비의 꽃이라고 합니다. 불교의 경전에는 우담바라를 구원의 뜻, 상서로운 징조로 보고 있는데 지혜의 왕, 전륜성왕, 석가여래가 나타날 때 핀다고 합니다. 꽃을 보는 것이 석가여래의 묘음을 듣는 것과 같을 정도로 신비한 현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불교 대사전을 보면 우담바라를 우담발화라고도 하고 부처님이 세상에 오실 때 피는 꽃이라고도 합니다. 또 한편 풀의 청령, 즉 잠자리의 난자가 붙은 것으로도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문수사 우담바라를 성스럽고 신비로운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문수사 주지 보경스님이 저를 이상하게도 대웅전 뒤편 바위로 안내하는데 바위에 가보니까 암각화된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글자가 있었는데 도강 7년이라는 글자가 있었습니다. 도강 7년이라 하면은 중국 청나라 8대 왕 선종의 연호를 말합니다. 해로 보면은, 연도로 보면은 1827년인데 조선 왕조로는 순조 27년이 됩니다. 그런데 왜 중국 청나라 연호를 바위에 새겨졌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영월 보덕사에도 보면 목조 아미타 상존불 좌상 등을 조성 시 작성된 문서에 강희 26년이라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강희 26년은 중국 청나라 4대 왕 성조의 연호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로 보면은 숙종 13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선 인조왕 때 1637년 청나라 홍타이지 태종이죠. 홍타이지에 의해 항복당한 것이죠. 그때 이후 청나라는 1895년 청일전쟁에서 패배할 때까지 258년간 조선에 대해 추악한 짓을 한 것입니다. 왕비와 왕조, 대신들의 자녀를 인질로 데리고 가고 평민들의 여성과 귀중품을 상납받는 등 악질적 행동을 한 것이죠. 혹시 구독자 여러분, 부끄럽지만 환향년이란 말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리고 가시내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한국은 중국의 노비와 같은 처지였습니다. 이때. 그래서 문수사 뒤 대웅전 바위에 중국 청나라의 연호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잊으면 안 됩니다. 1895년 청나라와 일본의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면서 우리는 청나라 속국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이후 다시 힘없는 조선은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후 1945년 미국의 승리로 일제에서 다시 우리가 벗어나게 된 거죠. 이후에 대한민국 78년 동안 당당하게 대한민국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단양 문수사에 담긴 사연이 우리에게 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아가는 것이 삶의 가치를 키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문수사는 소박하지만 대명의 뜻을 펼치는 사찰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